우리 교회 학교는 어, 이번 주부터 구원에 관한 메시지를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첫 번째 말씀은 나는 구원 받았는가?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 자신이 정확하게 구원을 받았는지 함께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요한복음 이십 장 삼십일 절입니다. 오직 이것을 기록함은 너희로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이심을 믿게 하려 함이요 또 너희로 믿고 그 이름을 힘입어 생명을 얻게 하려 함이니라. 아멘. 말씀을 바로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가 가장 정확하게 확신을 가져야 될 부분이 구원관입니다. 어, 이거는 어떤 기분이나 감정적이나 응답이나 어떤 결과를 통하여서 확신을 갖는 게 아니라 성경 육십육 권을 통하여서 정확한 말씀을 편집하여서 구원의 확증을 가지셔야 됩니다. 그래서 오늘 첫 번째 말씀이 나는 구원받았는가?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성경에는 창세기 일 장 일 절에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셨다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만들 때 행복의 원리를 가지고 창조하셨습니다. 물고기는 물에서 살고 새는 공중에서 살고 나무는 땅속에 뿌리를 내리며 살도록 그렇게 영적 원리를 가지고 창조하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창세기 이 장 칠 절에 흙으로 사람을 지으시고 그 코에 생기를 불어넣어서 사람을 창조하셨습니다. 우리 사람은 창세기 일 장 이십칠 절에 하나님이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셨습니다. 그 하나님의 형상이란 말은 우리 인간에게만 하나님을 알 수 있는 영혼을 주시고 하나님의 영이 함께 하셔서 영원한 생명을 누리며 살도록 그렇게 창조하셨습니다. 그리고 이십팔 절에는 우리 인간에게 생육하고 번성하고 충만한 축복을 주면서 세상을 정복하고 다스리는 사명을 주셨습니다. 그리고 우리 인간은 하나님과 함께 살도록 그렇게 하나님이 창조하셨고요. 그 안에서 행복을 누리고 그 안에서 참된 안식을 누리며 살도록 그렇게 하나님이 창조하셨습니다. 그리고 우리 인간에게 이 영원한 생명과 영원한 축복을 누릴 수 있는 언약을 하나 주셨는데 그게 창세기 이 장 십육 절 십칠 절 말씀입니다. 모든 나무의 실과를 임의로 먹되 동산 중앙에 있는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실과를 먹지 말라. 이것을 먹는 날에는 반드시 죽으리라. 우리 인간에게 최초의 법을 주십니다.
이 선악과 열매를 볼 때마다 하나님이 누군지 알아야 되고요. 우리 인간이 어떤 존재인지 알아야 되고요. 하나님과 우리 인간의 관계가 하나님과 함께 해야 될 언약적 관계임을 기억하는 언약입니다. 그런데 창세기 삼 장 일 절 육 절에 보니까 하늘에서 타락한 사단이 뱀 속에 들어와서 우리 인간에게 네 가지의 거짓말로 선악과 열매를 따먹는 죄를 짓게 합니다. 이거 먹어도 죽지 않아. 너의 눈이 밝아져. 네가 하나님처럼 될 수 있어. 선과 악을 구분하게 돼. 그 사단의 유혹에 속아서 하나님이 먹지 말라고 하는 이 선악과 열매를 따먹는 말씀에 불순종하는 죄를 짓게 됩니다. 그때부터 우리 인간은 죄로 말미암아 하나님을 떠나게 됐어요. 자, 우리가 구원받아야 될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모든 인간은 하나님을 떠나서 사단의 권세 아래 묶이게 됐고요. 태어날 때 원죄를 가진 죄인으로 태어나고요. 태어나서 하나님을 떠나 있는 영적 상태를 가지고 태어납니다. 그래서 하나님과의 관계가 이렇게 단절돼 버렸어요. 자, 이때부터 우리 인간에게는 고통이 시작됩니다. 모든 인간은 아담의 후손이기 때문에 태어날 때 요한복음 팔 장 사십사 절에 신분이 너희 아비 마귀라고 기록되어 있어요. 신분이, 소속이 마귀의 자녀로 태어납니다. 쉽게 말하면 사주팔자 운명에 묶여서 모든 인간은 태어나요. 자, 이 사단의 권세 아래 묶여있기 때문에 출애굽기 이십 장 삼 절로 오 절에 보니까 하나님 외에 삼 절 다른 신을 섬기게 되고요. 사 절로 오 절에 보니까 하늘에 있는 거, 땅 위에 있는 거, 물속에 있는 형상을 만들어 놓고 우리 인간이 우상을 만들어서 숭배하게 됩니다. 그래서 생명 없는 종교를 찾아가서 우리 인생 문제를 해결하려고 몸부림치는 거예요. 자, 그러면 반드시 어떤 문제가 오느냐? 마태복음 십일 장 이십팔 절에 수고하고 무거운 짐을 지고 정신적 문제가 찾아옵니다. 그래서 정신적으로 불면증, 우울증, 공황증, 조현병 이런 정신 문제로 시달리게 돼요. 자, 이러다가 시간이 지나면 사도행전 팔 장 사 절로 팔 절에 보니까 의학과 의술로 절대 해결할 수 없는 귀신이 들어와서 생기는 불치병이 찾아와요. 육신의 문제가 찾아옵니다. 그 대표적인 게 뭐냐면 많은 질병들이 우리 인간에게 찾아와요. 자, 그러다가 히브리서 구 장 이십칠 절에 한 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하신 것이에요. 그 이후에는 심판이 있고 내세가 있습니다. 반드시 죽음 문제 찾아옵니다.
천국과 지옥이라는 내세가 준비되어 있어요. 살아있는 동안에 내세가 결정되어집니다. 그리고 고린도전서 십 장 이십 절에 조상들이 귀신을 불러들이는 제사를 지내고 우상숭배함으로 말미암아 이 영적인 저주가 후손들에게 대물림돼요. 그래서 후손이 망하게 됩니다. 영적인 문제가 대물림돼요. 자, 모든 인간은 태어나서 죽고 후대까지 가는 불신자 상태 여섯 가지 이 운명 스케줄대로 모든 인간이 살아갑니다. 남녀노소 동서고금을 막론하고 모든 인간은 태어날 때 하나님을 떠나 죄인으로 태어나서 사단이 만들어 놓은 이 여섯 가지 운명 스케줄 속에서 인생이 살아가는 거예요. 자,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많은 사람들이 종교를 찾아갑니다. 그런데 성경에는 다른 이로서는 구원받을 수 없다. 자, 종교로는 이 사단의 세력을 이길 수가 없어요. 반대로 마태복음 십이 장 사십삼 절로 사십오 절에 종교생활 하게 되면 비고 소제하고 수리되는 상태를 만들면 일곱 귀신이 들어온다 했어요. 자, 종교로는 우리 인생 문제를 이 운명에서 못 벗어납니다. 자, 많은 사람들이 선행을 가지고 우리 인생 문제를 해결하려고 하는데 이사야서 육십사 장 육 절에 인간의 선행은 더러운 옷과 같다 했어요. 그래서 아무리 자범죄를 짓지 않아도 이 원죄 문제는 해결할 수 없고요. 그 다음에 조상이 지은 우상숭배 죄 문제는 선행으로 절대 해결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선행으로 구원받을 수 없어요. 자, 많은 사람들이 세상에서 배우는 철학, 지식을 가지고 우리 인생의 문제를 해결하려고 합니다. 그런데 골로새서 이 장 팔 절에 철학은 헛된 속임수요, 세상에서 만들어 놓은 사람이 만든 지식이라고 기록되어 있어요. 그리스도를 따름이 아니에요. 자, 철학으로 하나님 만나는 길을 알 수 없어요. 자, 선행으로는 원죄를 해결할 수 없습니다. 종교로는 이 사단의 권세 아래서 이 운명에서 벗어날 수 없어요. 그래서 인간의 열심과 선행과 노력으로는 우리 인생의 운명의 문제를 절대 해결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구원자를 약속하신 거예요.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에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원한 생명을 주기 위해서 독생자를 보내셨어요. 오늘 요한복음 이십 장 삼십일 절에 어떻게 구원받느냐, 구원이 뭐냐, 여기 나와 있죠.
너희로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이심을 믿게 하려 함이요 또 너희로 믿고 그 이름을 힘입어 생명을 얻게 하려 함이니라. 자, 하나님이 이 땅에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 그리스도를 보내셨습니다. 자, 그리스도는 마태복음 십육 장 십육 절에 기름 부음 받은 자라는 뜻이에요. 요한복음 십사 장 육 절에 이 그리스도는 하나님을 만나는 유일하고 완전하고 영원한 구원의 길을 열어주신 분입니다. 구원의 길을 열어주셨어요. 그래서 그리스도께서 참 선지자로 오셨습니다. 자, 이 그리스도는 마가복음 십 장 사십오 절에 우리의 죄 문제를 위하여 대속물로 죽으신, 죽어주신 분이에요. 원죄, 자범죄, 우상숭배죄, 우리의 모든 죄 문제를 해결하신 분입니다. 그래서 그리스도께서 참 제사장으로 오셨어요. 자, 이 그리스도께서는 요한일서 삼 장 팔 절에 하나님의 아들이 나타나신 것은 이 마귀가 하는 여섯 가지 운명 안에 인간을 가둬서 멸망으로 끌고 가는데 마귀가 하는 모든 일을 멸하러 오셨어요. 그래서 참된 왕으로 오셨습니다. 이 마귀의 일을 멸하기 위해서. 자, 하나님 만나는 길을 열고 우리 인간의 죄와 저주를 해결하고 사단의 권세를 꺾으신, 쉽게 말해서 이 근본 문제를 해결하고 우리를 사주팔자 운명에서 구원하시는 분이 그리스도인데 그 그리스도가 누구냐는 거예요. 오늘 성경에 분명히 이야기합니다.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이심을 믿어야 구원받는다라고, 그 이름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영생을 얻는다라고 약속하고 있습니다. 그 분이 바로 예수님이에요. 그래서 마태복음 일 장 이십일 절에 예수의 뜻은 우리를 여기에서 구원한다라는 뜻이죠. 구원자. 그리스도는 예수님의 직분입니다. 예수님이 그리스도로 오셔서 하나님 만나는 길을 열고 죄와 저주 문제를 해결하고 사단의 권세를 멸하셨어요. 그 증거로 요한복음 십구 장 삼십 절에 갈보리산에서 피 흘려 죽으시고요. 무덤에 갇혔다가 고린도전서 십오 장 삼 절로 사 절에 성경대로 죽었고 성경대로 부활하셨습니다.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셔야만 우리를 구원하실 수 있는 구원자가 될 수 있는 거예요. 근데 그분이 누구냐? 바로 예수님이 그리스도로 오셔서 우리 인생의 모든 문제를 다 끝내시고 우리를 이 사주팔자 운명에서 구원하는 분이십니다. 자, 이 그리스도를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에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신분을 주세요. 영접해야 돼요. 자, 그러면 누가 영접하냐면 에베소서 이 장 팔 절로 구 절에 구원의 방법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너희가 그 은혜를 인하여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나니 이것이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선물이에요. 자, 더 구체적으로 로마서 십 장 구 절로 십 절에 이 사실을 마음으로 믿고 입으로 고백하여 구원에 이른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요한계시록 삼 장 이십 절에 전도자의 입술을 통하여서 예수님이 문 밖에 서서 문을 두드리노니 누구든지 마음 문을 열고 예수님을 모셔드리면 예수님이 그 속에 들어가 함께 동거하시겠다라고 약속하셨어요. 그래서 언제 구원받아야 되느냐? 잠언서 이십칠 장 일 절, 지금 누구든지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사실을 믿고 예수님을 주인으로 영접한 순간 여기 사망에서 생명으로 신분이 바뀌는 겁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오 장 이십사 절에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내 말을 듣고 나 보내신 이를 믿으면 영생을 얻었고 심판에 이르지 아니하나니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겨지죠. 마귀의 자녀에서 하나님의 자녀로, 죄인에서 의인으로, 지옥 배경에서 천국 백성으로 이렇게 신분이 바뀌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내가 여기에 있다면 구원받지 못한 상태죠. 그런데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사실을 진짜 알고 믿게 되면 이 어마어마한 구원의 축복 속으로 들어오는 겁니다. 자, 그래서 오늘 이 메시지를 통하여서 나는 구원을 받았는지 말씀을 가지고 확실하게 확증하셔야 돼요. 그래서 이 예수님을 우리 인생의 주인으로 진짜 모셔드리면 우리에게 구원의 축복이 주어집니다. 그 로마서 팔 장 이 절에 예수 믿는 순간에 죄와 사망의 법에서 영원히 해방받는 거예요. 자, 고린도전서 삼 장 십육 절에 우리의 몸을 성전 삼고 하나님의 성령이 우리 안에 내주에 들어오십니다. 이게 구원이에요. 요한복음 십사 장 십육 절로 십칠 절에 보니까 우리 안에 들어온 보혜사 성령은 우리를 떠나지 않고 영원히 함께 하신다라고 약속하셨습니다. 그리고 구원받은 증거로 요한복음 십사 장 십사 절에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무엇이든지 기도하면은 자녀니까 응답 주신다라고 약속하셨어요.
자, 이렇게 이 메시지를 가지고 정확한 구원의 비밀들을 확증하셔야 됩니다. 자, 그러면 내가 구원 아직 못 받았다고 생각하고 지금 이 시간 이 그리스도 되신 예수님을 우리 마음속에 영접하는 기도를 진실되게 하여지면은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 안에 생명으로 들어오게 됩니다. 그러면 내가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거예요. 우리 함께 영접하는 기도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눈을 감으시고요. 저를 따라서 그리스도 되신 예수님을 모셔드리는 기도를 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저는 지금까지 하나님을 떠나 죄 가운데 빠져 사단의 권세 아래 살아왔습니다. 이런 나를 구원하시기 위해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보내주심을 믿습니다. 하나님 만나는 길을 열어주시고 죄와 저주 문제를 해결하시며 사단의 권세를 멸하셨음을 믿습니다. 지금 이 시간 내 마음의 문을 열고 그리스도 되신 예수님을 내 마음속에 모셔드립니다. 성령으로 들어오셔서 나와 함께 해주세요. 하나님 자녀 삼아주세요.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자, 이렇게 예수님을 영접하고 나면 <clears throat> 요한복음 이십 장 삼십일 절에 성경을 주신 목적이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사실을 알고 구원받아라고 하나님 우리에게 성경을 주신 겁니다. 두 번째는 마태복음 일 장 이십일 절에 이 땅에 예수님이 왜 그리스도로 오셨냐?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 이 땅에 오셨습니다. 베드로전서 일 장 구 절에 예수 그리스도를 왜 믿어야 되느냐? 우리의 영혼이 구원을 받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사도행전 십육 장 십칠 절로 십팔 절에 전도자를 통하여서 구원의 길 메시지를 전달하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이렇게 복음 전한 내용이 불신자를 처음 만났을 때 예수 믿어야 될 이유를 설명할 때 이 복음 메시지를 딱 전달해서 정확한 구원의 비밀들을 전달합니다. 제가 기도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이번 주부터 구원에 관한 말씀을 정리할 때에 이 말씀을 나누는 가운데에 우리 모든 성도님들과 우리 렘넌트들이 또 이 메시지를 받는 모든 사람들이 성경 육십육 권을 통하여서 정확한 구원관이 확증되어지는 은혜의 시간 되어줄 수 있도록 성령으로 세밀하게 인도하여 주옵소서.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